레니는 사진 속의 여자가 자신의 약혼자를 만난다며 뒷조사를 의뢰합니다. 간밤에 이를 사과하는 폴 둘은 다시 격정적인 사랑을 나눕니다. 결혼식을 마친 레니에게 제시카가 찾아옵니다. 검은 도꼬미 모양의 반지를 선물합니다. 눈매 진짜 무섭다. 키스를 해 버린다. 에이, i see you got married a little while ago. Congratulations. Good stuff, huh? Why you ask? b e c a u s e you had a choice. 뭘 봐? 1 2 3. Fine, let me see the needle. Make sure that don't move anything. 레니는 혼날을 예상하며 덧칠치고 제시가 걸려들게 한 것입니다. Now, 볼 일이 있다며 잠시 하와이를 떠나있겠다고 합니다. No, <목소리도> 법무부에서 일한다며 자신의 정체를 알려주는 제시카. 그녀가 없는 틈에 모든 남자들이 독살당했다고 얘기해 줍니다. <목소리도> 폴은 그녀가 죽으면 모든 재산을 암센터에 기부한다는 요언장까지 남겼다며 반박합니다. 제시카의 경고를 무시하다 폴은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제시카는 폴의 애인이었다고 실토하고 어제 오후 남편이 그녀 집에 갔다며 단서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I did find a toxic compound in Miss Barnes' apartment. <봬도> Photos of Miss Barnes and your husband. Those pictures are all my fault. I. um uh... hired is dead, Mr. <봬도> 경찰은 알렉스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 내립니다. The Cancer Foundation flew Mr. Foster to the islands because we seem to have. Statute, Mr. Any to 사망 6개월 내에 기부 의사를 밝힌 유언은 배우자가 모효화할수 있다고 합니다. 내니가 노린 건 죽기 전에 했던 유언은 백지화 시킬 수 있다는 것. Husband, 결국 폴의 재산은.

And when you thought you were never going to be quite quick enough to catch her, I killed him to frame you. How did you manage it? Leave town and sneak back. She used the same bottle you put in my place. <sighs> you always did have a tendency to overthink things. The most important thing about figuring anything out is knowing when to stop. Hello, Sarah. 그 냉정하던 데니도 화들짝 놀라는데, 폴은 살아있었다. 아버지에게 팬뒤지개로 맞았던 알렉스와 사랑하면 죽여야 된다는 블랙 위도우의 습성을 지닌 네니 이 둘은 네즈비언이라는 공통 부모를 갖고 있다는 의심이 든다. 아름다운 물의 정령을 소재로 영화를 만들었는데요. 온디는. 영혼이 늙지도 죽지도 않는 존재였지만 만약 인간을 살아가게 되면 그리고 아이까지 낳게 된다면 불멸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리는 운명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젊은 기사 로렌스를 만나 사랑에 빠졌고 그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맹세를 나누고 그의 아내가 되었죠. 하지만 아이를 낳고 나자 아름다움도 사라지고 남편의 관심도 멀어지게 됩니다. 어느 날 남편이 다른 여자랑 자고 있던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열이 받은 온디는 저주를 퍼붓게 되죠.잠이 들면 숨 쉬는 것을 잊을 것이고, 영원히 깨어날 수 없으리라.저주 받은 배우자는 숨을 쉬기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야만 하는 벌을 받는데, 잠이 들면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위한 노력을 할수 없으므로 잠을 자다가 죽거나 죽고 싶지 않으면. 숨을 쉬기 위해 잠을 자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학용어로 조호흡 증후군이라고 있는데 그 증세가 수면 중에 더욱 악화되어 마치 온딘에게 저주를 받은 것과 같아짐으로 이 증후군을 온딘의 저주라 부릅니다. 이상 블랙 위도우였습니다.